공의 위치를 예민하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박정우 프로입니다. 우리 왼손잡이 우타분들의 공의 위치와 관련된 내용으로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왼손잡이 우타분들이 공을 우측에다가 놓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우측에다가 놓지 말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자, 이 노란색 스틱에서 오른쪽 편에 공을 놓고 치게 되면 왼손잡이들은 당기는 현상이 강하거든요. 당기는 현상이 강한데 공의 위치가 우측에다가 놓고 이 샷을 하게 될 경우에 찍어치는 이 경우가 되게 많이 생겨요. 들어서 이런 식으로 왼손으로 찍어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공을 좀 왼쪽으로 놓으면 찍어치는 것보다 조금 더 약간 손목이 더 풀려 맞는 느낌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왼쪽에 두면은 훅이 난다고 하죠. 왼쪽에 두면은 조금 더 풀려 맞는 느낌이 나서 왼쪽에 좀 둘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 원리를 이용해서 제가 항상 레슨을 할 때 공의 위치를 왼쪽에다 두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보시면은 이 노란색 스틱을 기준으로 셋업을 합니다. 다리를 가운데 놓고 왼발 오른발 벌리죠. 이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미스하는 게 여기서 왼발을 많이 벌리고 상대적으로 그 기준에서 오른발을 조금만 벌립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서보면 대부분 오른쪽에다가 공을 놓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 섰을 때 왼발을 많이 주고 오른발을 조금만 주는 거죠. 왜? 우리가 상대적으로 이쪽이 많이 가면 그 중심을 맞추기 위해서 오른발을 조금밖에 갈 수가 없어요. 그렇게 습관을 자꾸 들이다 보니까 자꾸 우측에 가게 되고 나도 모르게 우측에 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스윙을 하게 되면 자꾸 이제 우측에다 놓고 찍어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제가 좀 기준을 드리면 항상 셋업을 쓸 때 내 왼발을 먼저 출발을 하죠. 왼발을 조금만 움직이세요. 그리고 그 기준에서 오른발을 조금만 더 벌려주시면 살짝 왼쪽에 공의 위치가 놓여질 수 있거든요. 다시 왼발을 조금만 움직이세요. 그리고 오른발을 그 기준에서 조금만 더 움직여주면서 공의 위치가 약간 왼쪽에 치우쳐질 수 있도록. 그래서 7번 아이언 기준으로 저는 이런 식으로 둡니다. 공의 위치를 약간 가운데에서 왼쪽 편에 두고 공이 맞는 위치가 내 몸의 가운데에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공이 맞는 위치, 공이 닿는 위치가 내 몸의 가운데. 그래서 7번 아이언은 그렇게 가운데를 선정을 하고요. 우드 같은 경우에는 처음 섰을 때 왼발을 아주 조금만 움직여줍니다. 그리고 오른발을 좀 많이 움직여줘요. 자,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왼쪽에 많이 치우쳐지거든요. 이때 왼쪽으로 좀 많이 치우쳐지는 게 좋아요. 보통 뭐 클럽 한 개당 뭐 반 개, 반 바퀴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마시고 크게 3등분 나누는데 가운데는 거의 대부분 7번 밑으로 8번, 9번 피칭 이런 것들은 내 몸 가운데에 좀 두는 편이에요. 왼손잡이 우타분들은 아무래도 스윙할 때 찍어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른쪽에 너무 두면 안 됩니다. 롱아이언, 그 다음에 유틸리티, 우드 이런 종류는 왼발을 살짝만 벌리고 그냥 벌려줘요. 디테일하게 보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딱 쓰면은 가운데 섰을 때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살짝 움직여도 좋은데 정말 거의 움직이지 않고 오른발만 거의 저는 움직여줘요. 왜? 공의 위치를 많이 두고 한 5cm 정도 우리가 뛰어서 드라이버를 치기 때문에 살짝 이런 식으로 셋업을 서줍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피칭은 우리가 이제 왼발을 원래 우드나 7번 아이언보다 조금 더 벌려주고 거기에 기준으로 오른발을 벌려주면 가운데나 살짝 왼쪽에 치우쳐져 있게 되거든요. 그렇게 서서 피칭의 셋업을 해주시면 되고, 뭐 S나 이런 이제 어프로치 같은 걸 할 땐 공의 위치를 오른쪽에 둬야 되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서 아까 드라이버 하듯이 왼발만 살짝 벌려주셔서 왼쪽으로 체중 이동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왼발을 좀 많이 움직여 주시고 오른발을 살짝만 움직여 주세요. 그리고 왼쪽에 체중 두고 이런 식으로 어프로치를 하는 식으로 셋업을 해주면 공의 위치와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됩니다. 다시 설명을 드리면 드라이버 기준에서는 공의 위치가 거의 오른발만 움직이게 셋업, 우드, 유틸리티, 롱아이언 등등은 왼발을 살짝만 움직여주고 오른발, 7번, 8번, 9번 같은 경우에는 우드 아까 방금 전에 놓여있던 그런 왼발보다는 조금 더 벌려주시고 오른발 같이 벌려주시면 됩니다. 피칭 같은 짧은 클럽들은 왼발을 아까 7번보다 조금 더 벌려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셋업을 해주면 가장 알맞은 그런 위치가 형성이 됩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공의 위치를 뭐 반바퀴 이런 식으로 너무 디테일하고 너무 예민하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좀 왼쪽에다가 두시고 쳐도 되거든요. 뭔가 어떤 입증되고 검증되고 그런 건 없어요. 우리가 스윙하면서 저도 레슨하면서 제가 느끼는 그런 노하우들입니다. 왼쪽에다가 체중을 놓고 치는 느낌이 이 왼손잡이 우타분들이 훨씬 더 빨리 감을 잡고 빠르게 스윙 교정을 할 수 있더라고요. 왼쪽으로 조금 놓고 모든 스윙을 해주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